먼저 천사가 나타나서 예언을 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고마워.
어?
박당자, 너는 5일 후 지옥에 간다.
누구누구 당신은 맨날 몇 시에 당근이 된다. 그리고 지옥에 간다.
야, 뭐라는 거냐? 가서 당근이나 갖고 와봐.
그리고 그 시간이 되면 그 예언은 지옥의 흑사자를 통해 이루어지게 됩니다.
어?
그냥 문 열고 들어가면 됐잖아.
아, 미안.
배상은 월급에서 깎는다.
<laughs>
야, 야, 일 안 해.
아, 알았어.